안녕하세요. 씨이오들의 멘탈 코치 유길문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릴 내용은 백 일 동안 매출 두 배로 올린 멘탈 고수의 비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작년에 제가 그 이제 카네기 제가 전북 지사장으로 있는데요. 실제 있었던 그런 사례인데, 보통 예전에 이제 이렇게 뭐, 음, 사람들 이렇게 할 때, 어, 그 모집하는데 카네기에서 이제 모집을 하거든요, 실은. 그, 근데 보통 뭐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 이렇게 했는데, 어, 어떻게 하면, 어, 더 많은 어떤 그런 그 매출을 올리고 성과를 낼 수 있을까, 이런 걸 고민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뭔가 한번 기존에보다도 좀 파격적으로 하려면, 획기적으로 하려면 뭔가 목표를 정하고 한번 움직여 볼까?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이렇게 목표를 정한 다음에 그랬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주변에 알면 뭔가 매출을 획기적으로 올리고 그런 쪽에 잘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하면, 그래서 주변에 알면, 어, 자동차 이런 쪽에 해가지고 매년, 매년 뭐 연도 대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대상을 받는 그분하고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나누고 그러면서 음, 어, 나도 할 수 있겠다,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했던 게 뭐냐면, 정확히 예를 들면 내가 원하는 목표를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잘하는 사람, 내가 원하는 목표에 관련돼 가지고 잘하는 사람의 그 고수, 그 사람을 만나 가지고 실제로 예를 들면, 어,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을 따라하게 한 게 핵심이 뭐였냐면, 첫 번째는 예를 들면, 어, 그분의 어떤 신념. 근데 그분의 신념은 뭐냐면 그거였더라고요. 행동이 답이다 알면, 움직이는 거 알면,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행동해라 알면, 움직여라. 그래서 이제 뭐, 뭐 어떤 그런 고수의 어떤 그런 획기적인 비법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만나고 알면, 사람 만나고 전화하고 가서 듣고 알면, 이제 이런 게 알면 아주 심플하고 알면 평범한 것 같지만 그냥 평범한 일상 속에 답이 있는 거더라고요. 그러면서 놀라운 게 뭐, 뭐였냐면 그것을 지치지 않고 계속 한다는 거예요. 어, 백 일이라는 그런 기간 동안에 일면 내가, 저는 이제 백 일 동안에 일면 뭔가를, 어, 설정해놓고 내가 움직이를 했잖아요. 근데 그러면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, 백 일 동안에 내가 움직이면 되겠구나, 이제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, 두 번째는, 첫 번째는 그 신념이었고, 두 번째는 그 사람의 어떤 생각의 구조, 사고 구조였던 것 같아요. 그런데, 어, 그분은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이미 예를 들면 사람들을 만나기 전에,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, 그리고 본인이 목표한 것을 이미 이룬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을 하더라고요. 어? 그리고 아주 칼라로 선명하게 누구를 만난다 그러면 만날 때 일면 어, 그 사람의 어떤 관심사에 대해서 생각도 하고 그 사람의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떠올리고 하면, 그리고 그 사람과 대화하는 모습을 떠올리면서 그 사람에게 일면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는 그런 모습들을 떠올리고, 그러면서 일면 뭔가 기분이 막 일면 음, 뭔가 잘 돼가지고 잘 됐다 그런 어떤 그런 결과를 생각하면서 뭔가 이렇게 기분이 좋은 그런 모습을 그렇게 떠올리고 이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해봤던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뭐냐면 생리체계인 것 같아요. 어떻든 간에 이제 자세나 이런 거, 예를 들면 자세를 그냥, 그냥, 그냥 있는 것보다는 좀 뭔가 이렇게 딱 하고, 그 다음에 좀 뭔가 표정도 예를 들면 지금의 이런 생, 이런 표정보다도 조금 이렇게, 응? 뭐 이빨을 보면서 웃는다든가 아니면, 그리고 조금 뭐 손에 힘을 준다든가 아니면 뭐 자세, 표정 막 이런 거, 이런 것들을 하면, 어, 그분은 뭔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긍정적으로 하면 미소 짓고 하면 웃음을 짓고, 그 다음에 일면 뭔가 이렇게 반드시 걷고, 그 다음에 되도록이면 땅을 바라보지 않고 하면 뭔가 하늘을 바라보고 하면 자연을 바라보고 하면 이런 것을 실제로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한번 해봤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국에 일면 어 카네기 해가지고 기존에 있던 인원보다도 훨씬 더 일면 어, 두 배 정도 일면 그렇게 한 백 일 동안 집중해가지고 어, 삼십삼 해가지고 목표를 정하고, 그분의 어떤 신념, 그 다음에 일면 사고, 생각 구조, 그 다음에 일면 음, 마지막으로 일면 생리체계 이렇게 하니까 어, 신비롭게 들면, 신기하게 들면 뭔가 그냥 딱 해가지고 이루어지는 그런 그것을 경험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음, 얼마든지 열면 백 일 동안이라는 어떤 그런 숫자, 그리고 목표를 명확히 정하고, 진짜 내가 일면 따라하고 싶은 사람, 그 다음에 모델링하고 싶은 사람, 그 사람을 정해놓고 하면 그 사람의 어떤 신념, 그 다음에 어떤 사고 구조, 어떤 생각 구조, 그 다음에 생리체계를 만약에 따라한다고 한다면 분명히 내가 원하는 어떤 그것을 두 배 이상도 얼마든지 올릴 수 있다. 어, 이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 혹시 백 일 동안 매출 두 배로 올린 멘탈 고수의 비법, 여러분에게 좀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? 그렇다고 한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